<laughs> 숲속에 온 것 같아. 연하남들의 마음에 불을 지피겠습니다. <laughs> 아, 혹시 실례지만 연애 경험이 몇 번이나 되십니까?
그 친구 데리고 와.
뭐야? <laughs> 특별한 손님을 태우고 특별한 곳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잘 해주실 거죠?
네.
근데 누구세요?
저 언니 동생입니다.
<laughs> 몇 살이시죠?
저 21살이요.
오늘 어디 가는지 알고 계신가요? 제가 살짝 힌트를 줬죠?
글램핑장으로 갑니다.
글램핑장. 네, 맞아요. 야, 어색하잖아. 우리 어떡해. <laughs> 우리 누가 보면 안 친한 줄 안 친한.
들켰다.
일단 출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.
출발.
<laughs> 이건 좀 맞는데? 카메라를 켜셨으니까 하고 싶은 말 하세요.
안녕 몰랑이들. <laughs>
나만 반말할 수 있어. 너 반말하지 마.
안녕하세요 몰랑님들.
<laughs> 몰랑님들.
<laughs>
아니야, 세니가 반말하는 건 몰랑이 여러분이 이해해 주실 거야. 너한테 좀 미안한 건 있어.
뭐?
그러니까 그냥 뭔가 내가 1, 2년 동안 엄청 바빴잖아. 근데 서로 이런 데 자주 놀러 갔으면 좋았을 텐데 굳이 뭔가 유튜브 때문에 놀러 가는 느낌 들어서 조금 미안해. 그건 아니야?
나는 오히려 영상으로 남으면 또 약간 추억이 있으니까.
<gasps> 오, 맞아. 맛있는 거 먹고 놀다 온다 생각하자고.
촬영. 인사해.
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.
다 있구나. 너무 좋다. 이게 너무 좋다. 아니, 진짜 약간 그 사람들하고 분리돼 있는 게 너무 좋다. 왜냐면 저 글램핑 딱 한 번 경험해봤을 때는 그때는 옆에 뭐 하는지 다 보여가지고. 왜 오자마자 갑자기 동물원 가요?
왜냐면 5시까지라서.
응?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. 빨리 가야 돼. 네, 신기하게 여기 글램핑장에는 동물원, 작은 동물원이 하나 있어서 거기를 보려고 해요. 다람쥐 체험장이 있어요? 우와, 우와, 우와! 짱이다. <gasps> 토끼다. 다람쥐다. 람쥐님. 다람쥐 진짜 너무 귀엽다. <gasps> 너무 귀엽다. 여기도 있어. 다람쥐가. 다람쥐 천국이야.
어디가? 근데 여기 어린애들만 있는데 저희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잘 먹어.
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먹었어요?
아니, 안 가져갔는데? 괴롭히는 것 같은데?
오.
지금 학교 폭력의 현장. 집단 폭행. 아줌마 그냥 지나가세요. 이러고 있어. <laughs> 얘네 뭐 먹어요? 아, 손 내민다. 미안해.
안 먹는데?
배가 불렀어. 배가 불렀어. 점심시간이 지나긴 했어. 어머, 깜짝, 오. <laughs> 적극적이야.
얘는 배고픈가 봐.
와, 진짜 귀엽다. 알박하다.
와.
너무 귀엽게 생겼다. 보고 있어.
<laughs> 손가락을 넣으면 먹이인 줄 알고 먹을 수 있대.
입 속에, 입 속에.
<laughs>
다 먹어. 그
되게 편하다.
되게 처음 만져보는, 네, 그 털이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요.
얘네 똥냄새. 엄마 사진 찍어줄까?
<laughs>
어머, 근데 모기 먹는 거야.
머리
두 분 원래 대화가 별로 없어요?
너무 어색해? 저희는 다 눈빛만 봐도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
맞나요?
대화긴 해.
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왔어요?
아, 설레가지고 <laughs> 신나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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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 이거 잘라줘. 응. 동생이랑 처음 하는 캠핑 놀이에서 재밌게 잘 놀아보려고. 폭풍 전야처럼 왜 나를 가만히 놔두는 거지 지금?
아니야, 오늘은 진짜 오늘 여기 캠핑장 이름 못 봤어?
캠핑까지 와놓고? 힐링?
어.
제가 진짜 가을을 엄청 타거든요? 네. 좀 우울할 때쯤이 항상 가을이었어요. 근데 한 번씩 힐링을 해주면
너무 예뻐 지금.
너무 잘 가졌다.
서연님이랑 아랑님이랑 요리 대결을 할 거예요.
와, 진짜, 진짜, 진짜 대결이야?
그걸로 메인 메뉴가 결정이 돼요.
뭐지?
저는 고기요.
고기 너무 흔해서 닭꼬치 같은 거 요즘 많이 해 먹더라고요. 그거? 어, 뭐야? 조리 시간 7분이네. 저는 조리 시간 10분 예상. 도마 여기 반반 쓰자. 넘어오지 마.
안 넘어가.
알겠어.
아주 얇게 그 아니.
야, 세로로잖아. 이렇게 이렇게. 도와줘?
슬러리가 또 남아.
아랑님 약간 탄 거 같은데요, 오빠?
저 탄 거 좋아해요. 탄 거 좋아. 탄 거 좋아했어요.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. 아니, 이게 시간이 되는 거예요?
걸리는 거 좋아하시면.
그럼요, 그럼요.
안절부절 못하는 서연.
완성! 인서트 따세요.
네. 이거 봐, 되게 예쁘게 나오죠?
진짜. 현아, 이거 어떻게?
근데 이거 다 응.
이거 넣어? 이거 넣어? 이거 넣어?
오, 됐어,
끝, 끝.
됐어, 됐어. 다 만들었어.
맛있겠다.
기름인데. 와,
맛있는데?
맛있네.
뭐가 더 맛있어?
네 거? 아, 진짜 솔직히. 진짜 솔직히.
자기 거래.
야, 너 진짜 양심 있냐? <laughs> 와, 맛있다.
맛있다니까.
언제 그랬어? 맛있다고. <laughs> 생각보다 맛있는데? 하나, 둘, 셋.
어? 에?
나 한 표야? 나 한 표야? 냉파스타 두 표? 아, 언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내 표야.
나까지? <laughs> 이런 데 와서 상큼한 게 더 좋긴 해. 이거 냉파스타. 아, 나도 냉파스타 했구나. <laughs> 아유. 이게 바로 언니들의 사랑이야.
아니, 이거 진심이야.
토마호크를 준비를 했어요.
우와, 진짜요?
근데 그거 요리할 줄 알아요?
아니요. 아, 보긴 했어요. 유튜브에 밥굽남이라고 그거 먹어봤어요. 아니, 먹어봤대. 그냥 봤어요. 그냥 눈으로 먹은 거죠. 신기하다.
우와, 대박, 짱 크다.
대박이다, 소연아, 이거 봐. 만져봐. 우와, 짱이다.
오, 이거 잘 나와, 서연아.
고양이
고양이다. 나랑 이런 거 많이 했으면 좋겠다. 어, 별론가 봐.
아니에요.
괜찮아? 많이 놀자, 유튜브로.
그래.
유튜브 아니어도 놀자.
응.
숲속에 온 거 같아. 그치? 이런데 남자친구랑 와야 되는데, 그치? 넌 좋겠다. 네, 일로 와봐. 의자 가지고 일로 와봐. 근데 진짜로 동갑이나 연하만 만나지 않아? 그지?
연상은 드물지.
와, 나랑 완전 달라. 아, 난 이제 살짝 원래 연상을 엄청 좋아했는데, 근데 이제 조금씩 언니 이제 20대 후반이잖아. 그 약간 어린 친구들을 <laughs> 공략해야 하는. 아, 혹시 실례지만 연애 경험이 몇 번이나 되십니까?
모르겠네요.
아니, 그러면 5명 이상? 아, 이건 알려줘.
프라이버시 지켜줘.
아, 이건 알려줘.
<laughs> 보면 어떡해.
알려줄 수 있죠. 누가?
안 내보낼게 그러면.
아, 어. 나만.
괜찮으면 되겠지.
음. 음.
<laughs> 성공!
어.
스승님이시네.
그렇구나. 네, 얘가 더 낫네요. <laughs> 내가 어떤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, 그러면?
혹시 원하는 형부상.
어, 형부?
원하는 형부. 약간 재밌어야 돼요.
어, 중요하지. 어, 나랑 좀 겹치 똑같네? 이런 사람은 싫다.
예의 없는 사람 싫다.
오, 나랑 똑같아. 너 내 유튜브 봤어? <laughs> 와, 진짜. 근데 예의 없는 사람 저희 오빠도 싫어해요. 저희 아빠가 싫어해서 그런가 봐요. 연하요? 아, 전 2살 이하는 안 될 것 같아요.
97 이후는 다 안 되는 거지.
아, 그래도 90년대생까지는 괜찮다고 할까?
99?
99?
99.
우와, 대박이다.
엄청 크다.
됐어.
그리고 그치, 그치, 따주세요 그거. 김조수.
잘 자라고 한마디 해줘.
자장가도 불러줘.
잘 자요. 네. <laughs> 왜 시켜놓고?
서연이 의자에 앉아서 쉬어.
앉아있으면?
앉아서 쉬어.
아니, 서연이도 뭐 하고 싶어. 그치? 너도 불 한번 피워보고 싶지?
아, 위험해.
위험하대.
서연이는 아이가 아니야 이제.
위험하대.
서연이 어른이야.
맞죠? 맞아. 서연아, 모기. 모기, 모기, 모기. 저기, 가만, 가만, 가만. 에이씨. 아, 잘 안 먹.
세워서
세워서. 아! <laughs> 보셨어요?
어.
아.
이렇게 해줄까?
그거 같지 않아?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캐스퍼인가? 캐스퍼가 나와서 말 걸 것 같지 않아?
토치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나 그만할래. 너무 무섭다. 여러분, 위험한 거예요. 불장난하면 안 돼. 되게 재밌다. <laughs> 되게 재밌다.
오늘 이렇게 불 피우는 모습으로 연하남들한테 누나미를 어필할 수 있었어.
연하남들의 마음에 불을 지피겠습니다. <laughs> 아까 봤지? 언니가 다 해줄게. 누나가 다 해줄게. 우와! 기대된다.
오!
우와!
한번 찍어줘.
진짜 맛있겠다. 와, 대박이다.
와우.
와.
우와. 와.
대박.
지금 이렇게 속은 안 익고 겉에만 익었는데
닭꼬치보다 토마호크가 낫죠?
완전, 완전 뭔가 느낌이 진짜 완전 제대로 캠핑 온 느낌은 토마호크다.
오빠 해줄 거 조금 남겨놓자.
오빠?
오빠도 따뜻하게
<laughs> 오빠.
나도 먹어볼래.
맛있어요?
맛있어요.
대박!
네. 서연아가 다섯 언니 드려.
엄청 부드럽다.
응. 어딜까? 아이고.
하나만 사왔어.
두 개 살 거야.
<laughs> 진짜 그 정도예요?
진짜 맛있다.
와.
<laughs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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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네가 만든 거야?
응. 오빠 완전 좋은 타이밍에 왔어. 우리가 다 만들어놨는데 오빠는 먹기만 하면 되잖아.
와, 예쁘다 이게.
예쁘지? 이거 우리가 했어.
이거를? 이거를?
응. 자, 일단 먹을
서연아, 그 언니랑 오빠 싸우면 전화해.
네.
소리 질러 바로 말리러 오라고.
<laughs> 아, 네.
밥은 안 먹어?
어떻게 너 다 먹어?
응.
맛있네.
너무 맛있다.
우리 잘 만나고 있어? 그 친구 데리고 와.
뭐야? <laughs> 누구세요?
그 친구 데리고 와.
누구세요?
얼굴 한번 봐야겠어.
오빠 나는?
데리고 와.
아, 야, 너무 싫어.
완전 초라하지만 좋아요.
괜찮아?
응.
다행이다. 오빠 여기 안 올라 그랬잖아.
왜냐면 나는 일이 너무 늦게 끝나니까.
여행 온 게 처음이잖아. 그지 않아?
그치.
셋이 여행, 그치? 그래도 뭔가 우리끼리 한 첫 캠핑인데 오빠가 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제 그렇게 떼를 썼지? 내가?
아니, 좋아. 나도 오고 싶었어. 우리도 엄마랑 아빠랑 같이 와서
그니까 엄마랑 아빠. 응.
온 가족이 다 모여서 그런 걸 한 번도 안 해봤잖아, 우리가.
응.
커가면서 이게 점점 더 이런 시간이 많이 없을 것 같기는 해.
응, 맞아.
서로 일을 하고 돈 벌고 이러다 보니까.
재밌다. 다음에 만약에 셋이 또 하면 뭐 하고 싶어?
나는 있어.
뭐?
해외여행.
그냥 자기가 가고 싶은 거지?
<laughs> 성인이 되면 그게 문제네. 그치? 오빠도 휴가 내야 되고 서인도 졸업하고 취직하면 휴가 내야 되고. 그래도 맞춰봅시다. 맞춰봅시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야! 오, 그래도 위 통했다.
패밀리.
뭐야?
어, 왜 이래 오글거려.
오늘 방송 나온다고 유명, 아니, 오바해. 아, 진짜 이렇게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해 본 적도 없고. 왜 없었을까?
우리가 운동을 해서 계속 나와 있었잖아. 어떻게 보면 합숙하고 그러다 보니까.
집이 북적북적 되다가 적막하잖아. 근데 이제 막내가 와가지고 애교 부리고 막 하는 거에 힘 났다고 했어. 그래서 되게 고마웠어. 서연이란 존재가 아, 다행이다. 그래서 내가 너한테 조금 더 애틋하고 너한테 조금 더 막 이것저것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좀 그래서 우리 없을 때 <laughs> 혼자 고생 다 했을 거니까. 나는 그래서 오늘 약간 오늘 이후로 저 살짝 살짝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가까워진 것 같기도 하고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뭐야? 나 이제 눈 떠? 뭐야?
와! <laughs> 이거 선물이야.
오. 오.
왜 이렇게 안 좋아하는 거지? 좋아하는 거지? 내적 댄스. 내적 댄스. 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이거 치우자. 왜 뭐?